사람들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말할 때 큰 축복을 받았어요. 두 가지 좋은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는 한글, 우리말. 양날 가진 그 칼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 칼이 양날이 있으면 얼마나 전쟁터에서 쓰기가 좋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난해 10월 1일부터 4일까지 태국 방콕에서 제2회 세계 문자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이 대회는 세계 27개 문자, 그러니까 뭐 영어, 독일어, 스페인어, 인도어, 불가리아, 세계 각국에서 27개 언어가 출품이 된 거죠. 각국의 학자들이 나와서 30분 동안 자기 나라의 그 고유 문자의 우수성을 발표했습니다. 심사 기준은 문자의 기원이 어떤가, 또 구조가 어떻고, 유형이 어떻고, 글자 수가 어떻고, 글자의 결합 능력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심사해서 발표했는데 한글이 1위를 차지했어요. 우리나라 말이 1위를 차지한 거예요. 세계적인 우수한 말이고 우수한 문자지요. 세계 문자 올림픽은 이렇게 가장 쓰기 쉽고 또 배우기 쉽고 풍부하고 다양한 언어를 이제 가리는 데 있는데, 막상 또 우리가 우리말을 해보면 아주 쉬운 건 아니죠. 언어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말이 쉬운 것 같지만 또 그 표현이 다양하지만 영어나 아랍어 또 중국어, 힌두어 못지않게 어려운 말 중에 하나다. 그런 얘기들을 해요. 국립국어원은 우리나라 말을 연구하는 기관이죠. 근데 그 국립국어원장이 취임하고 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글이 세계에서 어려운 말 중에 하나다. 왜 그런가 하면은 띄어쓰기가 어렵다며. 그러면 띄어쓰기 아주 어렵죠. <laughs> 맨날 해도 틀리기 쉬워요. 영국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죠. 근데 그 영국 바다 하면은 우리말로 쓰면은 영국하고 띄어서 바다 써야죠. 바다라고 써야죠. 근데 한자로 쓰면 영국해죠. 영국해. 그냥 붙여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인데 영국해나 영국 바다나 같은 뜻이고 같은 말인데 하나는 붙여 쓰고 하나는 띄어쓰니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거예요. 근데 영어나 뭐 독일어나 히브리어나 뭐 띄어쓰기가 없죠. 그냥 단어마다 띄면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말이 띄어쓰기가 참 어려워요. 또 하나는 존댓말 또 낮춤말이 있죠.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laughs> 다 영어 잘하는 분들 계시지만 영어는 뭐 존댓말, 낮춤말이 특별히 없잖아요. 그냥 아버지도 you고 형님도 you고 동생도 you고 너도 you고 <laughs> 다 you로 통하는데, 그래서 그 잘 아시는 예화가 있죠. 손자가 중학교 들어가서 이제 옛날에 중학교 때부터 영어를 배우니까 영어를 배워가지고 와서 영어책을 할아버지한테 자랑하면서 제가 이제 영어도 배웠어요 하니까, 그래, 그 영어가 어떤 거냐? 너를 뭐라고 부르냐? 누라고 부릅니다. 아, 할아버지는 뭐라고 부르냐? 할아버지도 you입니다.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입니다. 에라이 상놈의 걸 치워라. 할아버지도 you고 아버지도 you고 너도 you고 나도 you고 그게 무슨 구별이 있느냐. <laughs> 그렇다는 얘기가 있죠. 근데 참, 그 존댓말, 낮춤말 쓰기가 참 어려워요. 순천 송광사의 그 오래전 얘기인데, 미국에서 젊은이가 와서 수행을 했어. 도를 닦는데 우리말 배우기가 참 어려워요. 존댓말 배우고 낮춤말 배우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젊은이가 이제 그것 때문에 늘 고민을 하는데, 이제 아직 우리말에 이제 익숙지 않을 때죠. 어느 더운 여름날 이제 도를 닦고 공부하다가 다 그늘에 가서 쉬는데 마침 점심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주방에서 이 미국 청년한테 저 그늘에 있는 스님들 불러서 식사하라고 하세요. 시켰어. 그러니까 이제 이 젊은이가 밖에 나와서 스님들 와서 식사하세요 하고 불러야 되는데, 아니, 저 존댓말을 써야 되잖아요. 스님들 다 그냥 폼 잡고 있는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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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밥 먹으러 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쭈비쭈비 하다가, 스님아, 와서 진저 먹어라. 그래서. <laughs> 얼마나, 그래서 그 그늘에서 쉬던 그 중들이 다 배꼽을 잡고 웃었다래. <laughs> 참. 이거 미국 청년이면 선교사로 한국에 와서 교회 다녀야지 어떻게 또 절간에 가서 도를 닦고 있나. <laughs> 참. 근데 또 선교사님이 또 이런 간증을 해요. 한국에 와서 한국말을 배우는데, 제가 이제 신학교 다닐 때 퇴계로 5가에 가면 그 언덕에 서울 침례교회가 있죠. 이제 서울 침례교회가 가까워서 이제 필동에 살면서 서울 침례교회가 가까워서 그때 이제 이동훈 목사님도 막 미국 가기 전에 거기서 사역하고 해서 가끔씩 나가는데, 그 선교사님이 이런 간증을 해요. 한국에 오니까 존댓말, 낮춤말 배우기가 참 힘들더라. 그래서 이제 처음 한국에 와서 연세 많은 권사님한테 처음 만나면 뭐라고 인사합니까? 하니까 안녕하십니까? 하고 요즘 어떻습니까? 물어보라. 그래서 이제 그 말을 쓰고 자주 쓰고, 또 이제 젊은이를 만나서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습니까? 하니까 이제 젊은 사람이 들어보고 선교사님, 그 요즘이란 말은 옛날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쓰는 말이니까 요즘 대신에 요즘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만나면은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습니까? 하고 물어보세요. 알려줬어요.
이제 이 선교사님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아는 장로님을 만났다래요. 그래 이제 안녕하세요 해놓고 이제 요즘 어떻습니까 해야 되는데 이 말을 잘 써보질 않아서 이즘이 맞는가 요즘이 맞는가 머릿속에서 뱅뱅 돌고 어느 게 맞는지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즘이라고 할까 요즘이라고 할까 이인가 용가 하다가 그냥 어떻게 요즘 어떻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래도 그 은혜가 된 게 장로님이 마침 당뇨를 앓고 있어가지고 아, 우리 선교사님 어떻게 내가 당뇨 앓고 있는 걸 알고 오줌 색깔을 물어보나 보다 하고 뭐 괜찮습니다 하고 대답해서 그냥 위기를 넘겼다 그래. <laughs> 참 말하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죠. 예, 때에 맞는 말하기가 이렇게 어려워요 보면. 순간 잠깐 그 때를 놓치면은 참 그 말이 그 가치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좋지 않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기도 하고 또 때에 맞는 말을 하면은 좋은 상황을 더 빛나게 만들고 또 악화된 상황은 좋게 개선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 성경에 보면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두 가지만 예를 들라래요. 때를 만나긴 만났는데 그 때를 잘못 이용해서 때에 맞는 말을 못 해가지고 아주 저주받은 사람이 있고 또 상당히 위태로운 때인데 때에 맞는 말을 잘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막 덤으로 플러스 알파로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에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네, 죽이고 나서 하나님이 가인을 찾았죠. 창세기 4장 9절에 보면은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고 하나님이 가인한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가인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내가 아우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그랬죠. 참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렇게 말하겠어. 하나님, 내가 내 아우 아벨 보디가드입니까? 경호원입니까? 그거 왜 나한테 물어봅니까? 내가 내 동생 심부름꾼입니까? 이렇게 그냥 퉁명스럽게 말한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때 하나님이 이렇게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고 가인한테 물었을 때 가인이 이 기회를 잘 이용해서 때에 맞는 말을 했다고 하면은 용서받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도 있었겠죠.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내 아우를 죽여서 내가 들에 묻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아도 마땅합니다. 다만 죽기 전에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아마 이렇게 말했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냥 분노하시다가도 마음이 풀리셔서 자비로우신 분이니까, 은혜가 무한하신 분이니까, 선하심이 한이 없으신 분이니까 용서하시고 가인을 또 크게 쓰셨을 수도 있죠. 그때 인구도 많지 않고 사람도 없는데 아벨도 죽고 가인도 죽으면은 하나님도 데리고 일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놈이라도 어떻게 잘 달래가지고 회개했으니까 쓰시면 하나님 편에서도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가인이 때에 맞는 말을 못했어. 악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가인의 죄 때문에 땅도 저주를 받아가지고 가인이 땀 흘려서 일할지라도 효력을 내게 주지 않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인은 그냥 그 온 세상을 방황하면서 유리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죠. 내가 살인자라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죽일까 두렵습니다. 막 마음에 그냥 가책이 오고 막 떨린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표를 줘가지고 죽음을 면하게 만들었죠. 평생 그냥 유리방황하고 만 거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때를 만났는데 죄를 벗어버리고 만회할 수 있는 때를 만났는데 말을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더 악한 상황이 되고 만 거죠. 근데 위기의 때 말을 잘해서 하나님 앞에 플러스 알파를 복받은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기브온에서 드리고 밤에 잠잘 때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죠. 근데 솔로몬이 이때 이제 왕이 오르기는 했지만 아주 나라가 안정된 건 아니죠. 왜냐하면 어느 나라든지 건국하고 나서 1대, 2대, 3대, 한 4대까지는 상당히 어려워요. 세종대왕도 그 왕에 오르고 나서 용비어 천가를 짓고 월인 청강지국을 지었죠. 근데 여러분들 고려는 불교를 숭상했지만 조선은 불교를 배척했죠. 그래서 정도전은 그 중들은 그냥 뭐 무의도식하고 쓸모없는 놈들이다 하고 아주 뭐 대놓고 욕을 했어요. 네, 세종대왕은 용비어천가, 월인석보 다 지어가지고 불교를 찬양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 아직도 나라가 안정되려면은 조금 더 시간이 더 흘러야 돼. 근데 세종대왕이 나와서 막 그냥 불교를 막 욕하고 배척하면은 그 숨어있던 잠잠 세력들이 고려시대 때 불교를 숭상했던 사람들이 들고 일어날 수도 있죠. 이게 뭐냐? 들고 일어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김용옥 교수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세종대왕이 월인석보나 월인청광지국을 지은 게 고려의 그 남은 사람들, 잔당들한테 러브콜을 한 거다.
그래서 그들을 잠재우기 위해서, 아직도 나라가 안정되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니까 이제 잠재우기 위해서 그들한테 러브콜을 보낸 거다. 그러니까 솔로몬도 2대 왕이잖아. 다윗이 나라 세우고 자기가 두 번째니까 뭐 그 전에 사람들 많이 막 그냥 평정하고 자기가 정치를 잘했다고 해도 아직은 안정돼야 되는데, 안정되려면 뭐가 필요해? 돈이나 명예 세우고 뭐 이름 날리고 하는 것보다도 자기가 지혜가 있어가지고 판단을 잘해서 공평하게 해야 백성들이 아, 두 번째 왕은 참 지혜롭고 우리가 신뢰할 수 있구나 하고 따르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뭘 구했습니까? 11절에 보면은 열왕기상 3장 10절 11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여 그 말씀이 주의 말씀에 든지라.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한 거죠. 하나님, 제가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라 분별력이 없으니까 말을 잘 들어가지고 어느 게 옳은지 어느 게 그런지 잘 분별해서 이 백성들을 잘 재판하도록 도와주세요 했습니다. 그랬더니 11절에 보면 3장 열왕기상 3장 11절에 보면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꼭 내 마음에 든 걸 구했다 그랬죠. 그래서 지혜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혜 외에 부귀도 주고 장수도 줬죠. 근데 솔로몬이 만약 이때다 하고 돈을 많이 주세요. 내 권위를 잔뜩 높여가지고 백성들이 그냥 내가 거리에 나가면 막 벌벌 떨게 만들어주세요 했다고 하면은 하나님 어떻게 봤을까요? 아, 이놈도 틀렸구나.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엉뚱한 걸 구하는구나 하고 하나님이 썩 마음에 안 들어있겠죠. 근데 솔로몬이 하나님 마음에 쏙 든 걸 구한 거예요. 100% 만족시킨 거예요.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말, 이게 내 맞는 말이죠. 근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 만족시키는 건 참 어려워요. 사람 자꾸 변하고 자꾸 욕심을 부리고 하나 주면 더 달라고 하고. 근데 하나님은 이게 막 변하는 분이 아니죠. 진실하신 분이죠. 우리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겸손하고 낮아지고 섬기려 하고 그러면 이게 하나님 마음에 맞는 거죠. 솔로몬이 그렇게 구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아주 어립니다. 아니, 솔로몬이 이때 아주 어린애는 아니었다리 한 20살 정도 됐으니까 뭐 유치원에 다니고 초등학교 다닐 그런 어린 나이는 아니죠. 꽤 장성했어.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어린아이라 분별력이 없습니다.
내 앞에 와서 백성들이 재판하는데 내가 그들 삶 속에 들어가 보지도 않았고 그들하고 대화도 안 해봤고 시장에 물가가 얼마인지 뭐 대파값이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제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잘 듣고 분별하는 힘을 주셔가지고 공평하게 제대로 온전하게 재판할 수 있도록 제게 지혜를 주십시오. 했더니 하나님 마음에 꼭 맞아가지고 하나님이 지혜도 주고 부귀도 주고 장수도 주고 다 준 거죠. 그냥 몽땅 다 받아. 필요한 걸 다 받아버린 거예요. 우리는 사람 앞에서 말할 때 정말 잘하기를 원하죠. 근데 사람 앞에 말 잘하려고 할 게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런데 우리가 말한 것을 사람이 바로 듣죠. 근데 그 사람보다 바로 더 앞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 앞에 말할지라도 그 사람이 바로 내 앞에 있는 게 아니야. 바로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듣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그 사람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는 우리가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말하면은 이 말이 그 사람한테 손해가 되는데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사람이 듣게 만들어지죠. 근데 어느 때는 이 말을 하면 그 사람이 그렇게 손해보지 않은데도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아, 이놈이 꿍꿍이 속을 가지고 이런 말을 했구나 하고 그냥 놔둬버리면 그 사람이 듣고 안 들어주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많이 경험했죠. 그러니까 이제 때에 맞는 말이 다른 말이 아니야. 하나님 마음에 듣는 말이 때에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근데 사람을 자꾸 의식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을 움직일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한테 내가 원하는 걸 받아낼까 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말을 해서 하나님이 나 대신 역사하셔가지고 저 사람 마음을 움직여서 내게 유익을 주고 내가 설득하게 만들고 내가 원하는 걸 받아낼까 이렇게 생각해야 되죠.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말이 뭡니까? 가인의 경우에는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거죠. 솔로몬의 경우에는 자기가 왕이 돼서 높아졌지만 낮아져서 섬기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이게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한 거죠. 회개하고 자복하고 낮추고 섬기고자 하고 욕심을 버리면 이게 하나님 마음에 드는 말. 이 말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상대방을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미국 지금 대선이 며칠 안 남았죠. 그냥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미국 경제나 번영이나 세계 평화나 질서나 또 우리 대한민국의 유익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두 사람이 하는 말을 보면 그냥 서로 막 우기고 그냥 공격하고 비판하고 하죠. 아마 하나님이 썩 기뻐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서로 그냥 잘났다고 막 말하고 있죠. 내가 하는 말이 때에 맞는 말이다 하고 하는데 들어보면 때에 맞는 말이 아니야. 사람들한테도 상처를 주고 별로 합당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도 낮아지고 회개하고 고백하고 낮추고 욕심을 버리고 엎드리는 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되니까 사회가 자꾸 혼란하고 어지러운 거죠. 근데 우리는 유정자들이나 가진 자들이 하나님 마음에 드는 말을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우리 자신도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낮아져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내 말을 받아들일까, 좋게 여길까, 그걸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한다면은 우리 말이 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해서 모든 것을 다 받아낸 것처럼 우리가 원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받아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저희들의 말에 힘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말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하고 낮아지고 욕심을 버리고 섬기고 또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높이고자 하는 진실된 마음으로 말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내 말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 마음에 들므로 말미암아 내가 원하는 것을 사람들로부터 얻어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